비트코인의 하락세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또 한 번 최저점을 찍어준 가운데 이번에는 찐반등을 보여줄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되는데요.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처음으로 찐반등 시그널이 포착되었습니다. 비트코인은 이 가격만 지킬 수 있다면 큰 반등으로 이어질 예정입니다. 현존 최고의 시황 분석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2024년 기준 코인 유튜버 실력 랭킹 1위 베이지컬리입니다. 비트코인의 하락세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데요. 이쯤 되면 어디에서 반등을 쳐줄 수 있을지 궁금하기만 합니다. 과연 풀 반등이라는 게 어디서 나올까? 나오기는 할까? 막막하신 분들 많으시죠? 어렵게 생각하실 거 전혀 없습니다. 세력의 심리를 파악할 수 있다면 생각보다 쉬운 문제일 수 있습니다. 세력은 언제나 개미들이 가장 괴로워할 방향으로 움직이고는 하죠. 그러면 오늘의 시황 분석 들어가기 전에 저의 최근 전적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왜 랭킹 1등인지, 비트코인 67K에서 하락 분석 그리고 하락, 64.5K에서 하락 분석 그리고 하락, 63K에서 하락 분석, 약 반등 후 하락, 62.5K에서 하락 분석, 약 반등, 63.5K에서 하락 분석, 역시나 하락. 중간중간 약 반등이 나오기는 했습니다. 그러나 결국 큰 흐름은 하방이었죠. 이만큼 떨어지고 이만큼, 이만큼 상승했는데 저의 하방 분석이 틀렸다고 이야기할 사람은 없을 겁니다. 추세라는 건 하루아침에 바뀌는 게 결코 아닙니다. 오늘은 하락, 내일은 상승, 오늘은 하락, 내일은 상승, 이런 게 아니죠. 흐름을 파악했다면 뚝심 있게 관점을 고수할 줄도 알아야 합니다. 그리고 저는 한결같이 하방만을 고집했고요. 그렇다면 지금까지 하락 추세였다는 건 알겠다. 그럼 앞으로는 어떻게 되는 거냐? 그 부분 이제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5월 2일 비트코인 차트 분석 지금 바로 출발합니다. 시원하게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에 처음으로 상승 시나리오를 보는 중입니다. 현물러 분들께 희소식이 될 것 같은데요. 현재 자리는 반등이 나오게 될 자리입니다. 다만 반등이 안 나올 것처럼 횡보를 치고 있을 뿐 횡보가 끝나면 반등이 예정되어 있는 그림이죠. 그리고 제가 방금 전에 세력의 심리에 대해서 이야기 드렸는데요. 이 자리에서 저는 매우 많은 개미들이 이미 털렸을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폭락이다 뭐다, 패닉 셀이다 뭐다, FOMC다 뭐다 하면서. 그래서 지금은 탑승 중인 개미가 상당히 적다 없다. 그렇다면 이제부터 올라갔을 때 개미들이 진정으로 미치게 되는 겁니다. 여기서 다 손절 쳤더니 올라가니까 그게 바로 세력이 노리는 개미 괴롭히기 대작전이고요. 그렇다면 저는 왜 어떻게 상방이라는 건지 총 세 가지 이유 알아볼게요. 자, 첫 번째 이유입니다. 비트코인은 이처럼 1차 급락, 2차 급락, 3차 급락을 보여주었고요. 이제 또다시 횡보를 하면서 4차 급락을 할지 아니면 반등을 줄지 고민하고 있는 차트입니다. 그리고 저는 이번에는 반등을 준다고 보고요. 왜 반등을 주는지는 잠시 후 공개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저는 유튜버 랭킹 1등입니다. 이어서 두 번째 이유입니다. 비트코인이 반등하게 될 이유. 비트코인 4시간봉 차트이고요. 처음으로 과매도권 상승 divergence가 떴습니다. 상승 시그널이죠. 이때 상승 divergence가 뭐냐? 저점은 내려가는데 지표는 오히려 올라가는 현상, 그걸 상승 divergence라고 하고요. 가격이 내려가면 지표도 내려가는 게 정상이죠. 그런데 때때로 반대로 움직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divergence입니다. 그 전에 여기서도 상승 divergence 뜨고 올라가고, 여기서도 상승 divergence 뜨고 올라가고, 하지만 이 당시에 양쪽 다 과매도권인 건 아니었습니다. 그냥 평범한 상승 divergence였죠. 그럼에도 착실하게 반등을 주었다. 그런데 오늘날 출현한 divergence는 처음으로 과매도권 상승 divergence이고요. 이번 3월부터 이어진 중기 하락장 중에서 최초의 과매도 상승 divergence라는 것, 이게 시사하는 바는 반등이다 라는 겁니다. 따라서 이 또한 상승의 근거가 되겠죠. 다음으로는 세 번째 이유입니다. 비트코인이 풀 반등하게 될 이유. 이번에는 일봉 볼린저 밴드를 확인할 필요가 있는데요. 일봉 볼린저 밴드를 한번 보세요. 캔들이 볼린저 밴드 밖으로 빠져나갔죠. 허공에 붕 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걸 볼린저 밴드 완전 이탈 현상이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되면 통상적으로 매우 큰 상승으로 이어집니다. 옆에처럼 애매하게 걸치는 건 포함이 안 되고요. 지금처럼 완전히 볼밴 바깥으로 빠져나가 있어야 합니다. 그럼 과거 차트로 한번 볼게요. 여기 볼밴 완전 이탈했죠. 그리고 횡보 치죠. 그 다음에 시원하게 반등 주죠. 여기도 볼밴 완전 이탈했죠. 그대로 바로 올려버리죠. 제대로 풀 반등. 그 옆에도 완전 이탈했죠. 횡보 치죠. 시원하게 올리죠. 그리고 여기도 볼밴 완전 이탈. 여기는 시원하게 반등은 못 주고 약 반등 정도 준 모습이네요. 그리고 다시 현재 차트로 돌아와서 오늘날의 자리 역시 볼밴 완전 이탈이 발생한 상태다. 그렇다면 남은 건 뭐다? 최소한 며칠에 걸쳐서 약반등을 주거나 아니면 그냥 크게 풀 반등을 주거나 둘 중 하나라는 겁니다. 약반등 or full 반등, 이 두 가지 시나리오밖에 없다. 어쨌든 일단은 올라간다. 오케이? 오를 수도 있고 내릴 수도 있다. 애매하게 말씀드리지 않겠습니다. 저는 딱 한 가지 방향만 확고하게 밀어붙입니다. 그래서 마치면 시원하게 마치고 틀려도 시원하게 틀리고 승패가 명확하죠. 마치 스포츠처럼. 이게 바로 시원한 분석 아니겠습니까? 이런 저의 모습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을 눌러주신다고 좋아요를 눌러주신다고 저한테 돈이 들어오는 것도 아닙니다. 근데 그냥 기분이 좋습니다. 그게 바로 행복이죠. 자, 그러면 관점 폐기 시점도 알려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현재 자리에서 상방을 보는 것은 어디까지나 역추세 매매에 해당합니다. 그리고 아시다시피 역추세 매매는 다소 위험한 매매에 해당되죠. 반대 방향에 도전하는 거니까. 그래서 절대적으로 관점 폐기 구간이 필요하고요. 관점 폐기 구간이 뚫리면 그대로 대피를 해야 합니다. 자, 그러면 제가 보는 폐기 구간은 어디인지 그 부분 설명 드릴게요. 자, 과거 차트로 좀 돌아가 볼 필요가 있는데요. 과거 비트코인이 어떻게 움직였냐 잘 보세요. 최저점 찍고 올라가고 횡보하고 올라가고 횡보하고 올라가고 횡보하고 올라가고 횡보하고 올라가고 횡보하고 올라가고 이런 식으로 연속적인 계단식 상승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자, 여기를 잘 보세요. 이 자리에 횡보 구간이 가장 짧죠. 여기를 한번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확대해서 보면 이런 모습인데요. 이 가장 짧은 횡보 구간의 최저점 밑꼬리가 어디냐? 바로 56.2K입니다. 56.2K는 현재 자리랑 꽤나 가까운 구간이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 정도 구간밖에 안 됩니다. 저는 이 지지선을 이탈하지 않고 그대로 올라간다고 보고 있습니다. 즉 손익비적으로 계산해도 상승 관점이 무척이나 유리하다, 그렇게 봅니다. 이 분석이 적중하면 여기까지 60K대 이상까지도 노릴 수 있고요. 이 분석이 틀린다면 대략 이 정도, 약 1K대 수준의 손실을 입을 겁니다. 딱 그 정도죠. 이런 자리는 저는 도전을 한다는 겁니다. 그게 남자 아니겠습니까? 자, 그러면 영상 요약해 보겠습니다. 첫째, 처음으로 상방을 보고 있다. 이제 저는 하락이 마무리 단계라고 봅니다. 둘째, 56.2K 깨지면 대피해라. 내 분석이 틀린 거다. 셋째, 근데 만약 틀린다고 해도 손실 범위는 현저히 적다. 즉 손익비가 좋다. 이 정도로 설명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게 바로 합리적 분석 아니겠습니까? 먹을 땐 길게, 털릴 땐 짧게, 이런 분석으로 트레이딩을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반대로 먹는 건 짧고 털리는 건 길고, 그러면 답 안 나오죠. 그러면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고요. 이 영상이 마음에 들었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도 떡상하고 싶습니다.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쿨한 남자 베이지컬리였습니다.